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시편 40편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40편의 기록을 보면은 1절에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2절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14절 내 생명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 17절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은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져 있는 이 성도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명을 찾아서 멸하려고 하는 그러한 위협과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1절에 보면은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다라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허우적거릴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속히 건져주시기를 믿음으로 열심히 구하지요. 예, 또 그렇게 구하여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은 속히 하나님께서 구하여 주시지 아니하셨다는 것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렸다. 기다리는 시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나의 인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은 항상 함께 하시고 하나님은 전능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언제 어느 때든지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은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속히 구하여 주셔야 되는데 그렇게 그 손길이 속히 나타나지 아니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이, 기다리고 기다리는 이 과정이 아주 어렵습니다. 왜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게 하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무슨 뜻이 있어서 그렇게 하나님이 즉시로 건져 주시지 아니하시는가 하는 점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의 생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아들을 얻기를 그렇게 원하였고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게 아들을 주리라. 그리고 내가 네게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기다렸죠. 세월은 흘러갔어요. 그러나 아직까지 아브라함은 아들을 얻지 못했습니다. 이제 나이가 늙어서 아이를 낳을 수 없을 지경까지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직까지 주시지 아니하셨습니다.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지나지만은 기다리고 기다리는 이러한 과정에 어떠한 영적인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은 내 안에 나에게 나타나는 죄의 성품에서 육신의 생각이 일어나죠. 하나님이 안 주신다. 보아라. 이렇게 기다렸지만은 하나님은 주시지 아니하셨다. 또 보아라. 너는 늙어서 이제 몸이 이렇게 쇠하여졌는데 이제는 아들을 낳을 수가 없게 된다. 하나님을 믿을 수 없다. 이러한 육신의 생각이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는 가운데 그 육신의 생각과의 싸움이 일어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흔들리게 되지요. 그리고 점점 육신에서 오는 그 생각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그러한 경향으로 바뀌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러한 과정을 만나게 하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살도록 훈련시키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조건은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는 것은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것을 받고 성령님의 것을 누리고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즉 성령님의 것을 받고 성령에서 나오는 생각, 마음을 믿고 의지하고 누리고 살아가도록 훈련을 시키십니다. 그 훈련을 통해서 성령의 것으로 살아가는 사람으로 더욱더 성숙해져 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삶으로 나에게서 하나님의 영광이 더 나타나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더 높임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영광이 더욱 나타나게 하시는 것이 우리 아버지의 뜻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훈련시키시기 위해서 얼마든지 속히 기가 막힐 웅덩이에 빠졌을 때 건져 주실 수 있으신데도 그러한 가운데 두시는 이유는 그런 가운데 빠져 있을 때에 죄의 성품에서 나오는 생각에 빠지는 대신에 나와 함께 계시는 성령님을 믿고 성령의 것을 누리고 성령의 것을 받아들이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 현장에서 훈련시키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된 자들이 성숙한 자로 자라게 하시는 것이 아버지의 깊으신 뜻이 있습니다. 시편 23편 1절 2절에 보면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내게 부족함이 없으시다. 예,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전능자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게 부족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2절에 보면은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얼마나 감사해요? 좋은 곳으로 하나님께서 먹여주시고 또 쉬게 해주시고 너무너무 좋지요? 그런데 4절에 보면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로 또 가게 됩니다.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에 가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내 안에서 죄의 성품에서 거기에 대한 두려움이 일어나고 불신이 일어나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흔들리게 되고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일어나는 그런 생각들이 죄 성품에서 일어나지요. 그럴 때 그것을 믿는 대신에 여전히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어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믿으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생각을 믿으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뜻을 믿도록 훈련시키시는 것입니다. 나무의 뿌리가 견고하게 뻗치기 위해서는 바람을 통해서 나무를 흔들어서 그 자극을 줌으로 인하여서 더욱더욱 뿌리가 발달이 되듯이 우리 전능하신 아버지께서 죄 성품에서 나오는 생각과 씨름을 하는 가운데서 처음에는 우리는 하나님을 믿다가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갈 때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감사하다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만나면은 성령의 것을 누리는 대신에 죄 성품에서 나오는 판단과 그 감정을 우리가 쉽게 누리게 되지요. 그렇게 또 넘어집니다. 그런 것을 수없이 반복하는 가운데서 이제 어떤 때는 그런 가운데서도 죄의 성품에서는 여전히 불안이 나오고 소망이 없고 두려움이 일어날 때 그 감정을 믿지 않고 나의 주인 되시는 성령을 믿고 성령의 마음을 믿고 성령의 약속을 믿고 성령의 보호하심을 믿음으로 믿도록 훈련을 함으로 인하여서 믿음이 발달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성숙한 자로 키우시기를 이 세상 끝날 때까지 계속 우리를 더욱더욱 성장시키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시편 105편 17절 18절에 보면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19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여러분 요셉 알지요? 요셉이 종으로 팔렸어요. 그의 발은 노예라고 하는 착고에 채워져 있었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여 있었어요. 그럴 때에 요셉에게 어떤 것이 일어나겠어요? 하나님에 대한 신앙도 일어나지만은 죄의 성품에서 나오는 두려움, 낙심, 원망, 자기를 판 형들에 대한 미움, 복수심, 이런 것들이 마구마구 일어나겠지요. 그럴 때에 어느 소리를 믿을 것이며 어느 것을 바라볼 것이고 어느 것을 따를 것이며 어느 것을 품을 것인가, 하나님이 그 훈련을 시키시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요셉을 그 발은 착고에 채웠고 몸은 쇠사슬에 매여 있는 거 얼마든지 풀어서 자유케 하실 수 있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왜 그러한 상황에 그대로 두셨을까요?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하나님께서 이러한 성숙하게 만드시고자 하시는 그 계획이 어느 정도 성취될 때까지 그대로 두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셉을 통해서 죄의 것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 나타나는 그러한 사람으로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여러분, 나에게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 함께 하심으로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어요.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성령의 것을 누리고 살고 죄의 성품의 것은 누리지 않도록 하나님이 그 훈련을 시켜서 하나님의 아들답게 사는 자로 성장시키시고자 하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는 삶을 하나님이 보시고 심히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장차 이 나그네의 삶을 마치고 나면은 아버지 앞에 가서 영원한 영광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 아버지의 사랑으로, 아버지의 능력으로 얼마든지 건져주실 수 있는데 어느 때까지, 어느 때까지라고 하는 이 기간을 지날 때에 죄의 성품에서 나오는 생각에 걸려들지 않도록 먼저 기도해서, 기도할 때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4절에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아들로 더욱더 성숙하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고 하는 것이죠. 그럴 때 야고보서 1장 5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지혜가 뭐예요? 기다리고 기다려도 하나님의 응답이 없을 때에 죄의 성품에서 그 기회를 틈타서 하나님에 대한 불신의 생각이 마구마구 일어납니다. 그럴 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무슨 기도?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지혜가 뭐예요?
죄 성품에서 나오는 그 생각을 믿지 않고 아버지의 이러신 깊으신 뜻이 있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성령의 것으로 오는 것을 듣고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은 정말 70년, 80년 지나고 나서 보면은 너무 짧은 시간입니다. 항상 깨어서 더욱더 성숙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지요. 성령으로부터 오는 생명의 생각을 믿고 그것을 품고 그것을 누리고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이요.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고 장차 아버지 앞에 가서 썩지 아니하는 영광이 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기다리고 기다려야 하는 이 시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하나님과 함께 가고 있는 이 시점에 있다면 기도하여서 이러한 가운데서 성령으로 살아랐고 성령으로 살도록 하나님이 훈련시키시는 과정이라고 하는 것이 깨달아지도록, 믿어지도록, 받아들이도록 기도하셔서 성령님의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